안녕하십니까, Hoalla입니다. 자, 오늘은 이미 뭐 인트로에서 시간 좀 많이 잡아먹어가지고 오늘 뭐 심오한 파이 얘기는 없습니다. 심오한 파이 얘기를 기대하셨던 분들은 뭐 다른 영상 보시러 가셔도 될 것 같습니다. 오늘은 뭐 시시콜콜한 이야기, 뭐 호주의 어떤 그런 뭐 생활하는 부분에서 좀 시시콜콜한 얘기 좀 잡담 좀 나눠보겠습니다. 빅브로님들. 자, 드디어 오늘 제 손에서 다이아몬드가 팜스님 품으로 날아갔습니다. 그리고 피투피 거래 일 파이당 오만 원에 거래를 하기로 한 허니콤, 제 손을 떠나서 파파진님 품으로, 아니죠, 입으로, 아니면 장으로 갑니다. 보냈습니다. 오늘 보냈고요. 어, 일주일에서 열흘 정도 걸린다고 하더라고요, 도착하려면. 그리고 그 트랙 넘버, 그, 어, 뭐죠? 서치 해볼 수 있는 거, <clears throat> 어디쯤 와 있나, 그거 체크해 볼 수 있는 거는, 어, 이번 주 토요일부터 가능하다고 말씀을 하시더라고요. 아, 역시 택배비가 비싸요. 시드니 브리즈번보다는 택배비가 비싸. 왜냐면 여기 직항이 없거든요, 비행기가. 한번 거쳤다 가야 된단 말이죠. 그래서 좀 비싸요. 수요도 많이 없고, 그래서 비싼 것도 있고. 그래서 오늘 뭐, 시시콜콜한 이야기 뭐 해볼 거냐면, 오늘 또 차에 이제 주유하다가, 아, 요거 오십 대, 육십 대 빅브로들 궁금해 하실 수도 있겠다. 뭐 호주는 기름값 얼마야? 이렇게 궁금, 쉽게 궁금해 하실 수 있잖아요. 그래가지고 이제 한번 찍어봤는데, 그게 백오십구라고 적혀 있었나요, 오늘? 예, 그리고 이 기름값이 이거 백오십구면은 뭐냐면 백오십구 센트라는 뜻이거든요. 그 말은 일 불 오십구 센트예요. 일 불 오십구 센트라는 뜻이에요. 그리고 호주는, 한국은 모르겠어요. 호주는, 어, 요일별로 가격이 달라져요. 화요일 날이 가장 싸고요. 수요일 날 보통 이제 다 기름을 채워 넣나 봐요. 새로운 기름이 들어오나 봐요. 그래서 모든 주유소들이 다 수요일 날 가장 비싸고요. 그 다음부터 쭉쭉쭉쭉 떨어져서 그 주 화요일까지 싸집니다. 그래서 화요일 날 막 버글버글해요, 주유소에. 여기 그런 약간 루틴이 좀 많이 정해져 있다라는 거. 여기는 또 심지어 목요일 날 쇼핑 데이라 그래가지고 그 목요일, 금요일만 저녁 아홉 시까지 샵들이 늦게까지 열어요. 그래서 쇼핑을 많이 하고 그때 할인도 많이 하고 뭐 이런 루틴이 있어요, 나라가. 그 어느 지역을 가든 다 그런 루틴, 루틴을 따라 움직이거든요. 그래서 기름값을 한번 얘기해 볼게요. 기름값이 일 불 오십구 센트에 저는 우버 할인 받아가지고 리터당 칠 센트 또 할인 받거든요. 그래서 제가 느끼는 그 기름값의 체감과 한국에 계신 분들의 기름값 체감을 비교를 한번 해봐 드릴게요. 요것도 재밌을 것 같아요. 왜 이제 사람들이 호주에 사는 게 좋다, 살고 싶다 하느냐면 그런 요인들 중에 많은 요인이 있겠지만 요 기름값도 이거 무시 못 하잖아요. 생활비에서 뭐 차량을 많이 쓰시는 분들은 기름값 엄청 많이 나가잖아요. 몇십만 원씩 쓰잖아요. 그죠? 그래서 요게 이제 호주 기름값이 어느 정도의 체감일까, 생활에. 자, 일단 현재 그 환율로 계산하면은요, 구백 원만 잡아도 구백 원 조금 오른 편이거든요. 보통 팔백 원대예요. 근데 구백 원으로 오른 거고 지금 전쟁 때문에 기름값이 오른 겁니다. 한국은 지금 이천 원 넘었나요? 모르겠어요. 저는 하도 오래돼가지고 이천 원 넘은, 욕하실 분도 계시다. 이천 원 넘은 지가 언제인데 지금 딴 소리 이렇게 하실 수도 있는데, 아, 저도 몰라요. 이천 원 정도 되나요? 여기 대, 어, 백오십구 센트면은 우리나라 돈으로 한 천삼백 원 생각하시면 돼요. 기름 리터당 천삼백 원입니다. 아, 그리고 한 가지 더, 여기는 경유가 더 비쌉니다. 신기하죠? 경유가 질이 더 안 좋은 기름이긴 한데 환경오염을 더 시키기 때문에 tax를, 세금을 붙여가지고 경유가 더 비싸요.
그래도 호주 애들은 덩치 커가지고 그 큰 에스유브이나 유티라 그래요. 이게 뒤에 짐 실을 수 있는 트럭 있잖아요. 사람 다섯 명 타고도 짐 실을 수 있는 뒤에 뚫려 있는 에스유브이 요런 거 많이 선호하거든요. 이게 경유가 더 비쌉니다. 지금 휘발유 가격인데 그거는 휘발유가 우리나라 돈으로 천삼백 원이라 생각하시면 되고, 그리고 여기는 또 호주는 전 세계적으로 일 위잖아요. 그죠? 최저임금이, 임금이 가장 높아요. 시급이. 그렇기 때문에 그 임금 대비 그 천삼백 원이라는 체감은 한국 사람이 느꼈을 때 한 구백 원? 리터당 구백 원, 팔백 원 정도 체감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. 그리고 한 가지 더. 차들이 워낙 종류가 많고 특히 일본 차들이 많아요. 전 세계적으로 도요타가 뭐 거의 일 위고 그 다음으로 유명한 일본 차가 혼다, 지금 제가 타고 있는 게 혼다 오디세이라고 칠 인승짜리거든요. 어, 패밀리카라고도 하죠. 그 차를 몰고 있는데, 어, 엔진 사이즈는 이천사백 씨씨입니다. 이천사백, 좀, 좀 작은 편이긴 해요. 호주에서는. 호주는 뭐 엔진 사이즈 사천 씨씨, 오천 씨씨 많습니다. 어마어마하게 큰 것도 많아요. 이천사백 씨씨에 지금 걔가 연비가 육 점 구 리터 나옵니다. 육 점 구 리터. 요거 설명드릴게요. 또 육 점 구 리터당 백 킬로미터를 달린다. 이렇게 표현합니다. 호주는. 한국은 일 리터당 몇 킬로 간다. 이렇게 표현하죠. 그래서 제가 아까 시간 날 때 한번 계산을 해보니까 육 점 구 리터. 그래서 제가 한국에 있는 차 칠 인승은 아닌데 이천사백 씨씨의 차랑 연비를 비교를 해봤더니 지금 혼다 오디세이가 연비가 그렇게까지 좋은 차는 아니지만 연비가 걔보다 이십오 퍼센트 정도 좋더라고요. 이십오 퍼센트. 그래서 뭐 십삼 킬로미터, 일 리터에 십삼 킬로미터를 달린다. 이천, 뭐 차마다 다르겠지만요. 그 정도 비슷한 급을 봤습니다, 제가. 그래서 이천사백 씨씨에 일 리터당 십삼 킬로미터를 달린다고 쳤을 때 한국식으로 제 차를 바꿔보니까 아마 이십오 퍼센트가 더 달릴 수 있으니까 한 십칠 킬로미터? 십칠 킬로미터를 달린다고 보면 돼요, 일 리터에. 예, 칠 인승인데. 그러면 차가 종류가 많아서 특히 연비 좋은 일본 차들이 많아서 연비 저렴한 차량으로 사고, 그 다음에 기름 자체가 원래 한국보다 싸고, 그 다음에 그 임금이, 최저임금이 높기 때문에 시급으로 받는 돈이 세기 때문에 또 싸게 느껴지고, 그리고 여기는 톨비가 없습니다. 그 톨비라는 게 고속도로 톨비를 말씀드리는 거예요. 뭐 시드니나 브리즈번 가면은, 멜번이나 큰 도시를 가면은 그 도시고속도로라 그러나요? 우리나라 말로? 도시고속도로로 뭐 삼백 원, 뭐 칠백 원 뭐 이렇게 주면서 달리는 도로 있잖아요. 그런 거는 시티가 큰 데는 몇 군데 있는데, 지금 제가, 제가 살고 있는 퍼스는 도로비가 아예 없어요. 톨이 필요가 없어요. 땅덩어리가 하도 넓고 많아가지고. 그러니까 고속도로를 달리든 뭐 하든 돈을 낼 게 하나도 없어요. 십 원도 안 내요. 그러니까 기름값 싸죠. 임금 세니까 뭐 기름값 싸게 더 느껴지죠. 연비 좋죠. 이러니까 차에 기름을 넣고 다니는 그 부담이 아마 한국보다는 한 사십 퍼센트에서 오십 퍼센트 정도 이, 이 압박감이 없지 않나. 저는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. 예전에 저도 이제 한국에서 차 몰고 다닐 때 삼십 초반까지 있었으니까요. 그때에 쓰는 기름값이랑 그 느낌이 여기랑은 달라요. 근데 그 앞에 인트로 영상 보셨다시피 무조건 자기가 주유입니다. 이거는. 잘못 넣어도 자기 탓이고. 이해가시죠? 이런 거 처음에는 아, 좀 불편했었어요. 우리나라 그거잖아요. 창문 찡, 만땅이요. 옛날에는, 옛날에 그거 있잖아요. 배터리 비워드릴까요? 저 주유소도 일해봤거든요. 스무 살 때. 그럼 요즘은 또 한국도 개인 자율, 자율이 주요합니까? 개인이 주요하나? 예전에 한번 갔을 때 제가 차를 렌트를 안 해서 대중교통만 이용해가지고 자세히 못 봤는데 요새는 셀프 주유가 많이 늘어났겠죠? 한국도 조금 그래, 그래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. 물론 서비스 받는 것도 좋은데 좀 문제가 많았잖아요. 직원들이 이제 초보인 직원들이 잘못해서 막 경유차에다 휘발유 집어넣고 막 이런 경우 있잖아요. 그런 사고를 발생을 안 하려면은 자기가 넣는 게 조금 합리적이지 않나? 기름값을 낮춰주고. 아, 자, 그래서 오늘 기름값을 한번 얘기를 해봤는데 벌써 보세요. 팔 분 지났네요. 아, 인트로만 해도 몇 분인데, 아, 오늘 좀 파이에 대해서 영상을 조금 올려드려야 될 타이밍인데, 저번 영상도 지금, 그죠? 파이의 어떤 심원 얘기를 나눈 영상이 아니어가지고, 음, 어제는 조금 좀 쉬었습니다, 제가. 너무 매일 올려야 된다라는 이 압박감이 오히려 영상 퀄리티를 좀 떨어뜨리고 있지 않나, 그런 생각을 좀 해가지고, 아유, 원래 제 스타일이라 좀 자연스럽게 뭐 가자. 너무 뭐 또 댓글에 신경 써가지고 뭐 이런 영상 올려주세요, 저런 영상이 좋습니다 이러시면 또 제가 또 많이 신경이 쓰여요. 은근히 제가 유튜브도 이제 시작 단계에 있고 하니까 구독자분들 좋아하는 영상을 만들어 드려야지 요런 압박감이 나름대로 생기더라고요. 해보니까. 그래서 뭐, 뭐 방구석에 처박혀 있지 마라, 냄새난다, 뭐 밖에서 쭉 찍어라 이런 분도 계시고 해서 신경도 많이 쓰이고 합니다. 그래서 최대한 댓글을 많이 보고 이제 좀 구독자분들이 원하는 쪽으로 한번 촬영해 보려고 하는데, 그렇게 하다가는 죽겠어요, 저. 매일매일 올려요. <laughs> 재미도 있어야 되고, 파이 내용도 있어야 되고, 아, 나름대로 이거 가슴 웅장한 얘기도 좀 들어가야 되고, 막 이러니까, 뭐 저 혼자 스트레스 받고 저 혼자 혼자 북치고 장구치고 하는 건 아닌데, 좀 그런 게 있네요. 그래서 오늘 아주 뭐 사소한 이야기지만, 어, 호주의 기름값이 얼마야? 어, 차는 뭐 타? 뭐 다음에 시간 많을 때 차 얘기해 드릴게요. 제, 제가 차를 한 육십 대 넘게 바꿔봤거든요. 차에 관심이 많은 게 아니라 저는 성격이 한 개 사가지고 십 년씩 쓰고 차는 그렇게 못해요. 옷은 십칠 년씩 입는데, 아, 이거 말씀드렸나? 새로 찍어가지고 따로 말씀드려야 되나? 옷 좀 장만했습니다. 아줌마, 오늘 아줌마 패션이거든요. 저는 약간 이렇게 약간 중성적인 느낌 패션을 좋아합니다.
세컨 샵, 우리나라 중고샵이죠. 이거 중고샵 가서 돈 좀 썼어요. 네. 요거 칠천 원, 요 육천이백 원. 저는 항상 중고샵에 가서 삽니다. 그리고 여자 코너로 가서 아줌마 옷만 골라요. 남자 옷은 너무 크고 얘들 별로고 핏도 안 맞고, 아줌마 옷은 색깔도 예쁜 것도 많고 바지도 딱이에요. 제가 좋아하는 스타일, 그 배기진 스타일로. 여기 호주 분들은 또 엉덩이가 크시, 크시니까 그 배기진 엉덩이 쪽에는 이제 펑퍼짐하고 다리 쪽은 딱 좁아져 가지고 다리가 짧은 다리들이 오히려 이제 바지를 저런 거 입어가지고 다리가 짧구나 하고 요런 요건 페이크로 이렇게 제가 패션을 그렇게 하거든요. 그래서 바지 두 개 딱, 요 위에 거 다섯 개 해가지고 거금 썼어요. 오만 이천 원 썼습니다. 유튜브 하니까 신경 쓰이네요. <laughs> 사십 대 돼가지고, 아, 패션 신경 안 쓰고 있다가. 근데 신경 쓰여요. 한국 분들은, 아우, 진짜 너무 관리를 잘 하시니까 예리하게 보신단 말이죠. 머리 좋 보신단 말이죠. 신경 쓰여요. 아, 진짜 프리하게 내 스타일 하려고 그랬는데, 이제 garage 편하게 앉아가지고 커피 마시면서, 아, 이거 하려는데, 오, 이거 티비로 보니까 뭐 다 나오더라고요. 점이고 뭐고 이거. 몰랐어요. 요새 사람들이 다 스마트폰만 작은 걸로 보겠지 했는데, 우와, 티비로 보니까 저녁 시간 식사 시간에 보면은, 어우, 돌리게, 채널 돌리겠더라고요. 아니나 다를까, 요 조명 똑같이 항상 설치해놓고, 요새 세수도 하고 크림도 딱 바르고 촬영합니다. 그제 garage 찍었을 때는 그냥 뭐 사대일라 가지고 찍고 막. 이게 더 재밌지 뭐 자연스럽게. 아니더라고요, 역시. 하, 단정하게. 꾸밀 땐 꾸미고, 깔끔하게 해가지고, 머리도 잘랐습니다. 아, 머리 완전 밤안개 오늘 느낌 됐어요. 파마가 빨리 풀렸어. 아, 진짜. 자, 오늘은 뭐 잡다구리한 얘기 나눠봤습니다. 다음에는 또 파이 얘기로 한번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구독, 좋아요, 알람 굽신굽신, 굽신굽신 좀 눌러주세요. 굽신굽신. 그리고 꿀 주문하신 분들 이번 주 끝부분, 그러니까는 그 할아버지가 이번 주 뭐 금, 토, 뭐 요즘에 꿀 몇 개 뜨는지 알려주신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저도 기다리고 있어요. 호주는 이렇게 느려요. 네, 단위가 일주일 단위, 한 달 단위로 막 기다려야 되고 막 이래요. 그래서 꿀 개수 확보되는 대로 생각보다 많이 주문을 하셨어요. 그리고 저번 영상으로 끝으로 꿀 주문이 끝나는 게 아니라 저도 이제 우버 접어가지고 수입이 없어가지고 꿀이라도 팔아야 돼요. 꿀이라도. <laughs> 도와주신다 생각하시고 꿀 맛있습니다 하니까 몸에도 좋고 가격 비싸게 드리는 거 아니니까 잡수세요 좀. 네, 주문해 주시면, 계속해서 주문해 주시면은 제가 열심히 좋은 토종꿀 픽업해가지고 정성스럽게 싸서 보내드리겠습니다. 네, 오늘은 이렇게 잡다구리한 얘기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시청해주셔서. 굿바이!